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어, 제가 쓴 책들을 소개하고 있는 중인데요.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사오. 이때부터는 많은 사람들이 미래 예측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였고, 이천사십오만 되어도 베스트셀러로 한 사 개월 정도, 어, 일 위, 이 위 이런 식으로 지내왔던 이런 겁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오일에 출간한 거고, 이천십오 년에 출간하면은 이천십사 년에 쓴 거죠. 이때 벌써 이 수명이 늘어나고 희미해지는 인간의 경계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치료할 수 없으면 냉동 보존한다 해서 이때부터 냉동 보존하는, 어, 그런 기술들이, 어, 소개가 되었습니다. 또, 어, 이천십오 년에 에, 인공지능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되었죠. 인공지능 로봇에게 빼앗기는 일자리의 대안은 무엇인가? 어, 뭐 로봇에게 저희는, 어, 일자리를 빼앗겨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 왜냐하면 로봇에게 세금을 매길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세금을 충분하게 매겨요. 로봇 소피아는 사우디아라비아 시민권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강의 한번 하고 삼십 분 강의하는데 뭐 억 단위로 강의료를 받아요. 그러면 세금을 떼기 위해서 시민권을 줬다, 이렇게, 어, 우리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구를 들끓게 하는 이 온난화의 심각성에 대해서 이천십사 년, 뭐 오 년 전에는, 어, 처음으로 이제, 어, 이때만 해도 미세먼지가 거의 없었어요. 뭐, 이 황사라고 했죠. 봄에만 날라왔죠. 이제는 미세먼지가 거의 매일처럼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데, 이 지구 온난화의 심각성에 대해서 이때 기후변화 타임라인까지 여기서 적어서 평균 기온이 이 도씨가 상승하면 재앙이 온다. 이 도씨만 상승해도요, 지구촌의 대도시에 사십 퍼센트 뭐 절반이 해수면 상승을 깔아앉을 수가 있다. 이천백 년이 되면 해수면이 이 미터 정도 상승을 하게 된다. 이 미터는 사람 키보다, 음, 크죠. 우리, 우리 키보다 큰데 이 정도로, 어, 깔아앉게 되면은 서울시도 굉장히 많이 까, 깔아앉겠죠. 어, 가장 뜨거운 미래, 뜨거운 미래가 지금 다가온다라고 돼 있고요. 어, 이렇게, 에, 뜨거운 세상, 이럴 때에 에너지는 무엇이 이, 대체하는가, 석유 없는 미래를 준비한다 해서 재생에너지 이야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도 이때, 어, 이미 운명을 다 한다라고 저희는 이야기했습니다. 죄송합니다만은 <laughs> 원자력은, 어, 사실 한번 사고가 나면 절대로 다시 되돌릴 수 없는, 어, 이런, 어, 재앙이기 때문에 일본에서마저도 어, 전혀 손을 쓸 수 없다. 후쿠시마 그렇죠. 그래서 이 비용을 전부 대면은 원자력 발전소가 싸지가 않습니다. 훨씬 더 비쌉니다. 태양광보다 비싸죠. 바다 위에 살게 되는 인류해서 이때부터 해수면 상승은 어쩔 수 없이 다가오고 해상도시를 이야기합니다. 해상도시 또는 해상국가, seasteading 같은 것을 여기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사십오 년에는 또 뭐 저희는 미래 주요 도전과제 십오 대 과제 이야기합니다. 기후변화, 물부족, 환경오염, 여성빈곤, 교육의 미래, 어, 국제질병, 국제, 어, 범죄 뭐 등등 해서 열여섯 개, 열다섯 개의 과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설명을 했죠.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오공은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팔일에 출간되었습니다. 어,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오공, 어, 이게 교보에서 출간되면서 거대한 변화는, 어, 정부가 대체된다라는 거예요. 정부가 블록체인에 의해서 대체될 것이다. 블록체인 국가들이 나온다라고, 어, 이공오공에 설명했는데 그때가 이천십육 년입니다. 우리나라의 블록체인 <clears throat> 바람이 불어서 암호화폐, 어, 바람이 이천십칠 년에 불죠. 일 년 전에 에, 제가 세계미래보고서, 유엔 미래보고서에는 십 년 전부터 블록체인이 크게 부상한다. 블록체인 에이아이가 합치면 최대의 미래 부상 산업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제 직접 민주주의 플랫폼 비트네이션을 여기서 소개를 하는데, 비트네이션이 비트가 이제 비트코인 할 때 그 비트고 네이션 국가죠. 이게 가상 국가, 블록체인 국가들이 많이 생겨서 지금 현재 대여섯 개의 블록체인 국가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어, 일월 달에 나온 이공오공에서는 파괴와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에너지 교통혁명 이공이오 이렇게 해서 에, 에너지, 교통 거대한, 어, 변화가 온다. 어, 에너지는 뭐 석탄, 가스, 핵발전 거기에다가, 어, 바이오까지도 아니다. 대부분, 어, 남아있는 것은 태양광 그리고 풍력 정도가 우리에게 어, 가장 많은 이득을 가져다 주는 에너지다라고 예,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이때 이천십육 년이죠. 그리고 제가 쓴 것은 이천십오 년 전자화폐와 핀테크 금융혁명, 어, 이렇게 해서 음, 이미 블록체인의 도래를 여기서 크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변하는 것은 이제 뭐 온라인 교육도 굉장히 많이 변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어, 시험은 사라지지만 교육은 평생 교육이 된다. 당연히 이제 앞으로 시험 이 더하기는 얼마야 이런 시험들이 없고요. 모든 정보는 네가 음, 시험 도중에 모든 정보를 다 어, 액세스한다 그러죠. 볼 수 있어요. 이제 뭐는 못, 보, 못 보고 뭐는 뭐 도, 도서관에서 가지고 온 책들은 못 보고 하는 게 아니라 다 보면서 그 많은 정보를 가지고 무엇을 만들어내야 하는 게 시험이죠. 그래서 메이커의 시대가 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국영수를 공부하는 것보다는 소통 능력, 창의성이나 분석, 그 다음에 협력, 콜라보레이션, 어, 이렇게 소통은 커뮤니케이션이죠. 창의성은 creativity고 분석력은 critical thinking 해서 포, 포씨의 중요성을 여기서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또 무인 자동차, 무인 자동차 아, 아주 상세하게 다루었죠. 그리고 첨단화되는 미래 농업, 여기다가 로봇이 이제 미래에 들어간다, 미래 농업에 들어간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만물 인터넷, 어, 그 사물 인터넷이 그죠. 이제 만물 인터넷까지 연결이 되는 거. 그 다음에 미국 최대 부자들이 우주 경쟁을 시작했다. 우주 경쟁을 시작한 어, 사람은 일론 머스크, 테슬라, 당연하게 스페이스X, 그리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버진 항공, 그렇죠? 리처드 버진 항공 뭐 등등 해서 또 아마존, 아마존도 여기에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전부 우주에 어, 그 우주에 가서 특히 화성 정복을 하겠다. 화성 식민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는 캐나다에서 우주 엘리베이터가 미국 특허권을, 어, 특허 사용권을 취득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주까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간다 이런 겁니다. 어, 이때 이천십육 년에 우주 엘리베이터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했는데 아직까지 가까이 다가오진 않았죠. 이천삼십 년, 삼십오 년 이후에 어, 어떤 어, 우주 여행을 비행기로 또는 그 우리가 발사하고 있는 로켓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달에 이미 이공오공에서 인조인간 탄생을 이야기를 했고요. 인조인간 탄생 이천오십 년에 또는 뭐 이천삼십 년에 삼십 년 후에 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에 어, 인조인간의 디자이너 베이비라 그래요. 디자이너 베이비가 이미 탄생을 했습니다. 우리가 예측한 것보다 빨리 오죠. 대부분의 저희가 예측한 것들보다 빨리 온다라는 것. 그래서 빨리 와서 제 예측들이 많이 틀렸습니다. 유엔 미래 포럼에서 예측한 것들이 틀리는 이유는 우리가 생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미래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을 어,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죠. 합성생물학이 의료와 에너지 분야에 혁명을 일으킨다라고 해서 synthetic biology입니다. 어, synthetic biology가 굉장히 큰 산업이고요. 여기에서 앞으로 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어, 다양한 것들이 지금 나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삼십일 일에는 교보에서 이공삼공에 이공오공까지 세계 미래 보고서를 발간을 했는데 이 책은 아주 두꺼워요. 그래서 페이지도 많고 어, 이공삼공 메가트렌드에서 수명 연장에서 영생으로 간다까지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사십오 년이 되면 저희는 singularity 시대가 오고 brain을 다운로드 받기 때문에 영원한 삶을 어, 몸은 죽더라도 어, 나의 마인드, 나의 마음은 어, 기계에 다운로드 받아서 영원히 영생할 수 있는 이런 시대가 온다라고 예측을 이미 하고 있고요. 세포공학 기술. 에, 세포공학 기술로 또 살코기를 만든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배양육하고 조금 다르지만은 이런 것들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고요. 이천십칠 년 일월 달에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삼공에서는 인도의 무서운 성장과 국가 해체, 여러 나라들이 국가의 힘이 점점 없어져요. 근데 인도는 인구 최대 강국으로 어, 무서운 성장을 한다. 지금 뭐 중국보다 이미 인도 이야기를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이 되면 인도가 최대 인구국이 됩니다. 그렇게 돼서 인구 이퀄 국력 하면은 인도가 가장 빠른 시, 빠른 시일 내에 어, 거대한 어, 리더십 국가로 나올 것이다. 우리에게 다가올 것이다. 이제 brain upload와 로봇에 대해서 여기다 설명을 했고요. 에너지 섬과 국가의 소멸, 이것은 seasteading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Seasteading은 바다 위에, 지금 타이티 위에 국가를 하나 지어요. 어, 국가를 지어서 거기서는 의, 뭐 보시다시피 뭐 거의 세금을 받지 않는다라고 적고 있고요.
어, 처음에 우리가 들어갈 때, 어, 지금 한 사백여 명이 이천이십오 년 정도에 어, 타히티에 있는 해상 국가, 바다 위에 둥둥 떠다니는 이 국가로 이주에, 에, 이주를 들어가는데, 어, 그 seasteading은, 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고 있는 국회를 없앴습니다. 그래서 신직접 민주주의, 정부와 국민이 직접, 어, 인터넷으로 소통하거나 아니면 와이파이로 소통하거나 문자 메시지로 소통하는 이런 시대로 간다. 그래서, 어, 국경은 소멸하는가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죠. 인구 감소하는 국가들은 추락할 것이고 자동차 산업의 멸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산업은 사양산업이다. 어, 라고 이야기하고 철강 산업도 사양산업이다. 쓰리디 프린터가 나와서 제조업이 추락하고 대학교의 추락, 교육의 대변혁이 올 것이고 스마트폰도 추락한다 라고 이미 여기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공고, 공교육과 교실, 교사가 사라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천삼십 년에 대학의 절반이 사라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의사, 병원, 진료, 수술 의사들이 사라지고요. 저녁 뉴스도 티비 뉴스는 사라진다. 전부 인터넷. 요즘에 뉴스 안 보죠. 전부 어디를 봐요? 유튜브를 봅니다. 그리고 유통 마케팅. 현재 판매 형태가 사라져서 마트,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어, 가는 매장이라든가 백화점 같은 것이 사라지고 대부분은 택배로 시키게 된다. 이렇게 저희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새로운 것들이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오십 년 사이에 일어날 것이다. 어, 여기도 바다 위에서 살게 되는 인류에서 seasteading, 어, 새로운 국가들의 탄생, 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우주 태양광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제 우주 태양광의 그 국력을 어, 겨루겠다라고 우주 태양광 일본이 제일 먼저 시작을 했고 중국이 이제 뛰어들었습니다. 중국이 우주 태양광에, 어, 우주 태양광으로 앞으로 에너지를 어, 공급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계 미래보고서 이공오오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달에 나온 거고요. 여기에 보면 블록체인이 또 한 챕터를 맡고 있고, 어, 블록체인 에이아이 인공지능의 기술이 합치면 굉장히 큰 하나의, 어, 부상하는 기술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앞으로는 장애인이 없어진다. 장애 없는 세상이 온다. 신체 정복. 왜냐하면 팔, 다리 뭐 부러지거나 만약에 뭐 질병에 걸리면 쓰리디 프린트로 씩씩씩 프린트해서 <laughs> 우리가, 어, 몸을 계속해서 바꿀 수가 있어요. 섹스나 데이트나 이 짝짓기의 변화가 온다 해서 결혼하지 않고, 어, 파트너십을 가지면서 사는 사람들 이야기. 여기에 지금 이제 디자이너 베이비의 탄생을 예측을 했죠. 이천십육 년에. 예측하면서 디자이너 베이비는 이천삼십 년이나 이천삼십오 년 아니면 이천오십오 년 그죠? 에 나타날 것이다 했는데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에 이미 디자이너 베이비를 중국에서 만들어서 탄생시켰죠. 에이아이 바이오 융합도 굉장히 큰 산업으로, 어, 다가온다 하고, 이때만 해도 이미 로봇들이 서로서로를 가르쳐요. 지식을 스스로 습득하죠. 이제 로봇을 하나하나 인간이 가르치지 않아요. 지가 가만히 보고 더 많은 지식을 지가 습득하고 생각해내는 거죠. 생각하는 로봇이 나왔다. 정치 로봇을, 그죠? 어, 국회의원과 대통령을 대체하는 정치 로봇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오십오 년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오오에서는 어, 글자가 없어지고 영상의 시대로 간다라고 여기 크게 예측을 했어요. 사실 글을 많이 쓰지 않고 사람들이 이제 유튜브로 영상을 더 많이 본다. 책보다 영상을 더 많이 볼 것이다. 메가시티로 권력이 이동한다. 자동차 소유의 종말이 온다. 라고, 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가상현실, 증강현실이 우리에게 급속하게 다가온다. 디지털 화폐가 금융의 혁신을 가져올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 세계 미래보고서 이공오오에서는 장기 이식자 명단이 없어진다. 왜냐하면 인간의 장기를 쓰리디로 프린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에 또 엄마 없는 아기가 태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이게 저희가 예측하기는 이천삼십 년, 삼십오 년 이렇게 예측을 했었는데 이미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에 중국 사람이 디자이너 베이비를 탄생시켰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오십오 년 이후에는 이천육십 년 쓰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이천육십 년은 너무 먼 미래 같기 때문에 다시 이천십팔 년으로 <laughs> 넘어왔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공일팔, 이공일구 이렇게 연도별로 한 해 전에 한 해 후를 내다보는, 그러면서 미래 예측은 주로 십오 년, 이십 년을 앞으로 내다보기 때문에 에, 이 연도를 낮췄다라는 거예요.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에 발간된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일팔에서는 자율주행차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화석연료 자동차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드론이 무인 항공기 이제 날아다니는 에어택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사람들은 자동차를 타지 않고 무인 항공기를 타고 다닐 것이다 이런 이야기 하고요. 또 하이퍼루프가 나오고 전 세계가 일일 생활권으로 간다. 하이퍼루프는 마지막에는 육천 킬로미터까지 달린다. 그리고 처음에 나왔을 때는 천이백 킬로미터로 달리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지구촌을 엮어가는 이공삼공 버진 항공에서 버진, 어, 리처드가 지금 하이퍼루프의 회사 중 한 개를 샀어요. 하이퍼루프 원을 샀어요. 그래서 이 하이퍼루프로 이천삼십 년 전 세계를 연결시키겠다라고 하면 배에 물건을 싣고 낑낑 삼 개월, 이 개월 바다를 가, 어, 건너가는 이런 조선산업은 사양산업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일팔 여기에서 이미 미래의 스마트 주택에서 모든 것이 스마트로 돌아간다. 배양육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농업 자동화, 이제 로봇이 대부분 농사를 다 지어요. 사람 없는 쇼핑몰, 이제, 어, 쇼핑몰에 사람들이 안 갑니다. 전부 이동식으로 사람들이 여기저기 가까이 다가오는 곳에서 물건을 배달시키거나 사거나 아니면은, 어, 온라인으로 하죠. 온라인. 프라이버시의 종말, 이렇게 프라이버시, 프라이버시 하는데 사실은 미래가 파이브지만 되어도 프라이버시를 찾을 수가 없을 정도로 세상이 빨라진다. 그리고 디지털 시대의 민주주의의 미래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세계 미래 보고서에서는 노화의 퍼즐을 푸는 줄기세포 연구, 에, 줄기세포가 우리에게 급격하게 다가와서 사실 줄기세포로 노화 역전을 이룰 수 있다라고, 노화 예방이라고 하지 않고 저희는 노화 역전이라고 합니다. 이미 사십 세가 이십 세로 변하거나 육십, 팔십이, 그죠? 육십 세나 사십 세로 젊어지는 노화 역전의 시대가 왔다. 어, 여기에 또 인공자궁에서 태어나는 인간 해서 디자이너 베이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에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일팔에 지구촌의 십오 대 과제 대안도 실었습니다.
어, 이공일팔 년 십일월에는 이제, 어, 작년 말이죠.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일구가 나왔습니다. 이공일구에서는 완전 한 챕터 일 장이 블록체인 혁명, 어, 새로운 비즈니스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블록체인 혁명 중이다. 블록체인이 파괴하고 재창조하는 뭐 여덟 가지 산업, 이 여덟 가지가 아니고 지금은 저희가 정리를 해서 삼백 개, 사백 개까지 어, 어떤 산업이 블록체인이 나오면 죽을 것인가 자기 스스로 알아야 되겠죠. 아니면 미리 블록체인화 하던가, 어, 대안을 마련해야 될 겁니다. 블록체인 하면은 가장 먼저, 어, 금융업이 붕괴됩니다. 금융업은 뭐 여기에 지금 오히려 블록체인이 많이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제이피모건부터 다양한, 어, 대기업으로서의 그 금융산업 이런 기구 기관들은 이제 블록체인에 전부 투자를 했죠. 제품에서 경험으로 소매 산업의 혁신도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자율주행차 본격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면은 이제 소외받는 사람들, 노인, 노인은 자율주행차 그냥 탈 수 있고요. 장애인도 자율주행차를 탈 수 있기 때문에, 어, 어, 많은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알파고 이후에 지금 인공지능 알파 제로가 나왔다라고 이미 이야기하고 있어요. 알파고는 한 일 년 정도 바둑을 공부를 해서 그래도 인간 이세돌에게 한번 졌어요. 그러나 이제 알파 제로는 인간을 가만히 살펴보고 모든 인간과 어떤 게임이든지 전부 다 이기는 알파 제로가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어, 인공지능이 많이 나오면 인공지능의 악용, 만약에 악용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두려움도 있다라는 것을 다루고 있고요. 쓰리디 프린터가 비용 혁신을 이룬다. 쓰리디 프린터가 나오면 뭐 오백만 원짜리 또는 천만 원짜리 주택이 프린트가 되고, 어, 조금 사용하다가, 그죠? 그리고 뭐 오십만 원짜리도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laughs> 어, 조금 사용하다가 너 가져 하고 남에게 주택을 주고 간다라고 저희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창문이 태양광 발전소가 된다. 유리에 태양광을, 어, 흡수할 수 있는 이런, 어, 새로운 신기술이 나와서 앞으로는 유리창은 전부 태양광 발전소다. 음, 여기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 세계 미래 보고서에서는 바이오 프린팅 시대가 이제 도래했다 라고 해서 장기를 대부분 프린트하는데, 어, 심장 프린트합니다. 그리고, 어, 뭐 귀, 눈, 코 다 하는데 심장 말고 위장이라든가 췌장은 프린트를 못해요. 왜냐하면 위장에서는 산이 나와요. 위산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 아직, 어, 프린트를 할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앞으로 간호사는 메이커입니다. 간호사가 새로운 기계, 기기를 먼저 익숙하게 다루어서 의사보다 간호사의 중요성이 더 커진다. 해서 maker nurse라고 합니다. 기기 기계를 조작하고 기기 기계를 나에게 가장 최적화시켜서 다룰 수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어, 간호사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화성에 간다, 인간이. 그래서 화성 식민지론, 화성까지 가려면, 어, 일단은 동면을 해야 됩니다. 동면. 어, 이렇게 동면 연구가 확산되어서 제 친구 호세 코르데이로도 이미 동면 단체를 만들어서 알코아사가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만든 거예요. 사람을 동면시키거나 냉동인간, 어, 냉동시키는데 이런 새로운 기술들이 많이 나온다라고 보면 됩니다. 노화 방지라는 말이 없고 이제 노화 정복 또는 노화 역전이라고 저희는, 어, 생명의 비밀에 대해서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공일구에서. 이처럼 세계 미래 보고서는 이천사 년도부터 어, 출판이 되기 시작하여서 지금 십오 년째 어, 출판되고 있다. 그리고 십오 년 동안 저희가 출판된 것들을 보면 대부분 굉장히 많이 틀렸습니다. 틀린 이유는 저희가 예측한 것보다 대부분 빨리 왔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공이오 년에 올 것이다. 뭐 이공삼오 년, 이공, 심지어는 이공오오 년에 올 것이다 라고 했던 것이 빨리 온 것들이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 디자이너 베이비, 그리고, 어, 블록체인, 에이아이가 세상을, 어, 크게 바꿀 것이다 라는 것도 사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고요. 노화 방지, 노화, 어, 역전도 빠른 시일 내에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롱제비티라고 하죠. 수명 연장. 어, 이런 것들을 세계 미래 보고서 이공일구에서 다루었습니다. 지금까지 박영숙의 베스트셀러 세계 미래 보고서 십오 년간을 좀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